에, 골로새서 강해 여섯 번째 항목입니다. 아, 세상의 헛된 철학과 그리스도의 사죄의 은총이라는 어, 제목으로 강의를 하겠습니다. 본문은 골로새서 이 장 팔 절에서 십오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아, 봉독해 올립니다. 아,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입니다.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좇음이요 그리스도를 좇음이 아니니라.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시라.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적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아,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된 바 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킴을 받았느니라. 아, 또 너희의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에게 모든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아, 어, 팔 절 말씀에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 그랬습니다. 철학과 헛된 속임수는 어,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어, 부활신앙과 배치되는 영지주의를 말하고 있습니다. 영지주의자들은 어, 육체와 영이 분리되어 어, 육적으로 죄를 지어도 영혼에 영향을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죄를 지어도 상관없다라고 가르칩니다. 이러한 세상의 잘못된 철학으로 인하여 골로새 교인들이 이러한 사상에 지배되어 끌려갈까 사도는 심히 염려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어, 이 잘못 신앙관을 정립하고 있는 어, 목회자들이나 그런 교단에서는 어, 육적인 죄와 영적인 그런 육적인 죄가 영적인 그 상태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육적으로 방탕한 삶을 살아도 영적으로는 뭐 상관이 없다. 예수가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다 도말하셨고 깨끗하게 하셨는데 뭐 이렇게 에, 죄를 좀 지어도 뭐 상관없지 않나, 아, 깨달으면 그만이지, 어, 이런 어, 사상을 가지고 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은근하게 죄를 지속적으로 짓고 또 방탕한 생활하는 사람들 중에 에, 그런 어, 이원론적인 어, 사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영지주의자들의 철학이 바로 이런 것들이죠. 어, 영과 육이 분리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육적으로 죄를 지어도 영적인 상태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결국 어, 이렇게 육적인 방탕한 생활을 해도 괜찮다라는 잘못된 신앙관을 어, 가지고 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어, 그 상당히 윤리적인 면과 도덕적인 면에 있어서 어, 부도덕한 그런 어, 비윤리적인 그런 생활로 인해서 어, 상당히 문제가 많습니다. 어, 이거 참 그 영지주의, 이것은 이단 사상이라는 것을 아시고 우리는 배격해야 합니다. 어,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쫓음이요 그리스도를 쫓음이 아니니라. 어, 이렇게 말한 것은 사람의 유전이라 함은 사도나 어, 에바브라에게서 배운 진리의 도가 아닌 세상의 가르침, 즉 어, 잘못된 비진리를 말합니다. 세상의 초등학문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어, 스, 스토이케이아 이런 말이에요. 스토이케이아. 아, 세상을 지배하는 악한 영들과 혹은 어, 마귀, 종교적 어, 지식이 미숙한 상태를 가리키는 것으로서 갈라디아서 사 장 삼 절에서 어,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거짓 교훈에서 가리키는 천사 숭배와 같은 것이다. 우상 숭배 역시 이에 속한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초등학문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어, 세상을 지배하는 악한 영들, 또 마귀, 어, 혹은 종교적 지식의 미숙한 상태, 막 이런 것을 가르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이 말은 너희도 그 안에서 어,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시라. 신성의 모든 충만은 어, 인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삼위일체의 그 신성의 그 하나님의 한 분으로서 인성 안에 그 하나님의 어떠한 인격과 어, 창조의 능력, 이 모든 하나님의 신성을 겸비했다는 어, 그런 어떤 분임을 어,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랬죠. 어, 바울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하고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믿는 이들은 하나님 사람으로서 어, 하나님을 믿는 그런 어떤 사람으로서 신의 성품에 참여하여 거룩한 성령의 내주하심 속에 신의 속성이 우리 안에 충만하여졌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시라라고 했습니다. 이 모든 정사는 천사들의 계급을 가르치는 그런 말입니다. 아, 천사 숭배설을 염두에 두고 하는 말이죠. 천사들뿐 아니라 권세, 즉 모든 통치자들까지도 그리스도께서 창조하셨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창조자이십니다. 아, 그분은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잠깐만요. 어, 예. 밖에서 어, 이렇게 생활하는 소리가 안에 미쳐서 잠시 문을 좀 닫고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계속 연하여 어, 하겠습니다. 또 너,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육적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바울은 손으로 하지 아니한 영적 할례, 즉 마음의 할례를 언급함으로써 육적 그 할례파 유대인들의 다시 율, 그 율법으로 돌아가려는 허무맹랑한 교훈을 막고 있습니다. 이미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았다고 선언하고 있죠. 육적인 할례와 영적인 할례의 차이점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날 이방인들은 육적 할례를 받은 그런 사람들이 아니고 영적 할례, 즉 마음으로 할례를 받은 자들입니다. 육적 할례는 그냥 표시에 불과하지만 영적 그리스도의 할례는 십자가와 부활을 통하여 우리에게 성령으로 오신 하나님께서 직접 성도들의 마음을 지배하고 다스리시며 영향력을 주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어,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아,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이 세례를 받은 것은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동참하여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는 표시입니다. 따라서 세례는 그 자체가 육신을 어, 신성하게 만들고 거룩하게 만드는 의식이 아니라 어, 죽은 양심이 살아나고 선한 양심을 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세례는 불필요한 어떤 요식 행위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다 아, 이러한 성례에 참여하여 구원받았음을 세상에 알리고 자신 스스로도 양심에 거리낌 없이 하나님을 섬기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합당한 것입니다. 어, 살리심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은 옛사람은 죽고 이제 새 사람이 어, 되어서 그 안에서 새 생활을 해야 함이 마땅합니다. 거듭난 생명이 에, 그 거듭났다라고 하는 것은 어, 이제 옛 생명을 벗어버리고 다시 영적인 생명으로 이제 태어 거듭 다시 중생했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어, 천연적인 생명, 육적인 생명을 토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생명, 즉 거듭난 생명으로 어, 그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이거를 어, 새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옛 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고 우리는 어, 새로운 인격으로 어, 살아야 함을 말하는 것이죠. 세례에 에, 참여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물속에 장사되었고 다시 물속에서 나옴으로써 부활함에 참여해서 우리는 거듭난 생명으로서 예수와 함께 새 생활, 즉 새 생명 안에서 새 사람으로 살 것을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또 너희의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에게 모든 죄를 사하시고, 어, 이방인들로서 구원받기 전에는 우리는 모두가 범죄와 무할례로 율법의 정죄를 받아서 심판 아래 놓인 자들이었으나, 하지만 우리에게 복음이 전파되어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사죄의 은총까지 받게 되었죠. 저와 여러분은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심을 받았고 어, 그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사죄의 은총으로 인해서 어, 깨끗한 상태, 하나님과 원수된 그런 어, 인간의 상태를 벗어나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어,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것입니다. 어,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멀리 있던 우리가 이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가깝게 하나님과 화목되었으며 그의 자녀들이 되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바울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를, 그를 우리는 아빠 아버지라 부르며 그에게 우리의 필요를 채워줄 것을 기도하며 요청하는 그런 생명관계, 즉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가 되어서 우리는 그를 아바 아버지여 라고 부르고 그분에게 우리의 필요를 채워달라고 기도하면 그분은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어, 은혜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우리를 거스리고 우리를 대적하는 의문에 쓴 증서를 도말하시고 제하여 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그랬습니다. 의문의 증서는 우리의 죄를 정죄하는 율법을 의미합니다. 아, 이러한 율법을 도말하시고 제해버리사 십자가에 못 박음으로써 완전한 죄와 율법의 정죄로부터 우리를 해방하였습니다. 할렐루야. 도말하다는 말은 어, 문질러서 지워버리다 이런 뜻입니다. 어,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문질러 지워주시고 기억도 하지 아니하시며 어, 우리의 모든 죄를 이제 완전히 도말했다. 이 말은 지워버렸다. 지우개로 이렇게 문질러서 지워버린 것처럼 깨끗한 상태가 되었다 이런 것이죠. 얼마나 감사하고 완전한 은혜입니까? 주님의 사죄의 은총을 우리는 어, 감사해야 합니다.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정사와 권세는 천사들을 지칭하는 말이라고 했죠. 적대적인 존재들, 악한 천사들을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했음을 선포합니다. 아, 악한 천사, 이 바로 마귀들이죠. 타락한 천사. 이 마귀들은 오늘날 끊임없이 우리 성도들 주변에서 미혹하고 우리로 하여금 범죄하게 만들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배신하고 떠나고 죄짓게 하고 이러한 모든 우리의 인격과 환경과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과의 관계, 우리의 모든 어, 그런 어, 어, 육체의 건강한 상태 이런 것들을 다 파괴하는 베리알, 즉 파괴자가 악한 천사 어, 루시퍼의 그 졸, 루시퍼와 졸개들, 이 마귀들이라는 것입니다. 악한 천사들이, 타락한 천사들의 존재를 어, 이 정사와 권세로 어, 표현해서 다 드러나게 해주셨다. 누가? 예수님이. 그래서 십자가에서 밝히 드러내시고 이제는 처리하셨고 그들을 이제 무장해제시킴으로써 우리 성도들에게 어떠한 도발도 또 우리 죄짓게 하는 그런 일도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막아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사탄을 이제는 결박하고 사탄을 물리치고 대적하면 사탄은 물러가고 떠나가는 존재입니다. 사, 사탄은 쫓아야 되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더럽고 추악한 사탄아 물러갈지어다라고 외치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이 사탄은 도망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몸을 찢기시며 우리의 죄값을 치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능력과 또 그 부활의 권능과 그 생명의 어떠함으로 사탄은 빛 가운데서 어둠이 쫓기듯이 쫓긴다는 것입니다. 마귀를 쫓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어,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은 믿는 이들과 연합하여 함께 마귀와 악한 영들에게 에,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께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 승리를 선포하고 그 승리를 누리고 어, 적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더 이상 어, 마귀와 악한 영은 믿는 이들을 해할 자격이 없으며 정죄할 권한이나 어떠한 권세도 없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찬양하며 악한 영에 대하여 어, 명령하고 물리칠 때 마귀는 도망가는 것입니다. 마귀는 두려워해야 할 존재가 아닙니다. 더럽고 추악한 마귀야, 예수 이름으로 물러가라라고 우리는 어, 소리치고 기도하면 마귀는 더 이상 힘을 쓰지 못하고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가는 그러한 어, 존재이라는 것을 믿고 마귀를 물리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어, 오늘 또 영적으로 이 마귀를 물리치고 죄와 세상을 이기며 새 사람 안에서 어, 그리스도와 함께 성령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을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어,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